안녕하세요. 저는 안양시자원봉사센터 서포터즈의 송샘이라고 합니다. 저희는 오늘 이름부터 너무나 특별한 비티에스의 손님을 모셨는데요. 환경나눔교육 비티에스의 이종훈 봉사단님이십니다. 본격적인 인터뷰를 시작하기 전에 오늘의 메인 키워드인 환경나눔교육 비티에스에 대한 간략한 소개를 부탁드릴게요.
환경나눔 교육이란 무엇이냐면 현재 지구가 아프잖아요. 왜 아프냐면 온실가스가 많이 배출돼서 그런 겁니다. 이 부분에 대해서 저희가 배우고 또 어린이한테 가르치면서 같이 공감하고 하는 교육이 되겠습니다.
봉사활동 중에도 정말 많은 종류가 있잖아요. 그런데 그 중에서도 어떻게 특정한 환경운동이라는 분야를 선택하게 되셨는지 그 계기를 좀 질문드리고 싶어요.
어, 제가 어, 회사 생활을 한 삼십 년 정도 했습니다. 현장관리 중에서 뭐 안전관리도 있고 환경관리도 또 있었습니다. 그 중에서 가장 크게 와닿았던 게 뭐냐면 폐기물 처리하고 그다음에 수질 관련 어, 이런 부분들에 대해서 많은 아픔을 겪었습니다. 회사를 퇴직하면서 어떻게 뜻깊은 일로 어, 사회에 봉사할 건지 생각하는 도중에 환경나눔 교육에 대해서 알게 되었고 이 부분에 대해서 제가 어, 기여할 수 있게, 있을 거라 판단해서 지원하게 되었습니다.
네, 많은 분들이 탄소 중립이라는 말을 들어보셨거나 혹은 그 뜻을 막연하게만 알고 계실 것 같아요. 탄소 중립이란 정확히 무엇일까요?
탄소 중립이란 이산화탄소 배출량과 이산화탄소 흡수량을 같게 하는 것입니다. 산업혁명 이후, 이후에 화석연료 사용을 많이 하게 되었습니다. 이로 인해서 지구가 뜨거워지게 되었고요. 더 이상 지구 온도가 올라가지 않게 하기 위한 목적이 되겠습니다.
오늘의 주인공인 환경나눔교육 봉사의 이름에 대한 이야기를 언급하지 않고 지나갈 수 없을 것 같아요. 바른 인성과 탄소 중립 실천이 약자를 딴 이름이 바로 비티에스라고 들었어요. 이러한 접목의 아이디어를 어떻게 생각하게 되셨을까요?
바른 인성이라고 한다면 사람이 가지고 있는 특성이 되겠습니다. 저희가 희노애락, 그러니까 기쁨, 노여움, 즐거움, 어, 슬픔, 이 네 가지인데 지금 현재 지구가 매우 아프지 않습니까? 이걸 공감하고 할 수 있는 교육을 가르치는 게 주요 목적으로 해서 이름을 짓게 되었습니다.
지금 비티에스가 이 회차 활동을 막 마쳤다고 들었어요. 앞으로 비티에스라는 단체는 어떠한 활동을 하게 될지, 어떤 방향성을 가진 단체가 될지 궁금합니다.
비티에스 봉사단은 나눔센터에서 총 팔 회차를 거쳐서 어, 교육을, 교육을 진행할 예정으로 저희가 하고 있습니다. 현재 이 회차를 마쳤고요. 교재라든가 계획이 마무리된 상태이고 추후에는 어, 안양시 내에 다른 돌봄센터라든가 이런 데에 적극적으로 어, 교육을 통해서 탄소 중립에 대한 부분을 알리려고 노력하고 있습니다.
현재 나눔 돌봄센터 학생들과 봉사를 하고 계시다고 말씀을 해주셨어요. 혹시 어떠한 이유로 성인 봉사자가 아닌 자라나는 우리 청소년 학생들을 봉사자로 뽑게 되셨는지 그 이유를 들을 수 있을까요?
교육은 어렸을 때부터 어, 가르쳐야 되고 어린이들이 성인이 되었을 때 이 부분을 정책에 반영을 해서 해야 되는 부분이라고 저는 판단해서 어린이들을 먼저 교육을 하고 그 어린이들이 자라서 나중에 정책에 반영하는 그런 부분이 되었으면 해서 선정하게 되었습니다.
네, 굉장히 중요한 말씀을 해주신 것 같아요. 그렇다면 혹시 BTS 봉사를 하시면서 어려운 점이나 좀 곤란한 점이 있으셨다면 그것은 무엇 때문이셨을지 궁금합니다.
네, 처음에 어, 환경 나눔 교육에 대해서 어, 열한 명 정도의 봉사자가 왔습니다. 근데 그 중에 전문가가 그리 많지 않았습니다. 그다음에 활동 이런 부분들을 준비하다 보니까 상당히 어려움을 좀 많이 겪었습니다. 피피티 작성이라든가 그다음에 활동 내역에 대한 부분이 좀 부족한 부분이 있, 있었습니다. 네. 그렇지만 봉사단 내에서 어, 슬기롭게 헤-, 헤쳐가면서 지금 현재 이 회차까지 교육을 마친 상태입니다.
네, 벌써 마지막 질문이 되었습니다. 이 동영상을 보고 계신 시청자 여러분들께 특별히 당부드리고 싶은 말씀이나 따로 하고 싶은 말씀이 계시다면 꼭 한 말씀 부탁드릴게요.
환경에 대한 부분이 너무나도 중요하다고 판단이 됩니다. 그 이유는 뭐냐면 지구 온난화로 인해서 거대한 태풍이라든가 그다음에 대형 산불이라든가 극심한 더위와 추위 이런 부분들이 지구 곳곳에서 발생하고 있고요. 그것으로 인해서 인간, 동물 모든 부분들이 피해를 보고 있습니다. 지구가, 어, 지속 발전 가능한 부-, 을 위해서는 탄소 중립을 반드시 실천해야 되는 부분입니다. 저희의 목적은 홍보와 교육을 통해서 저희가 실천하는 방법도 알려줘서 같이, 어, 지구를 지키는 그런 모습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꼭 많은 분들이 이 동영상을 보시게 되셨으면 좋겠어요. 이종훈 봉사자님, 오늘 인터뷰 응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